지난 이야기. 또다시 보스를 도전하는 신란의 부족. 드래곤을 다 잡을 때쯤 게임이 튕겨버리고 만다. 다시 접속해보지만 모든 부족원과 공룡은 죽어 있었다. 멘탈을 부여잡고 10배 이벤트를 놓치지 않기 위해 용암동굴에 집을 지어보는데 그리핀을 렙업할 수 있습니다. 그리핀을 렙업해주고 키워야 되는 애들이 있죠. 키워야 되는 애들이 있으니까 우리 라이노? 우리 라이노? 라이노도? 왜 취소가 안 되지? 뭐야, 마나다.
어디?
집 앞에.
집 앞에 마나라고?
어.
조졌네.
들켰나?
들킨 게 집 앞에 있는 거 보면 들킨 거 아니?
아닐 수도 있어. 들켰나봐.
근데 밖에서 포탑이 보여.
어?
밖에서 포탑이 보여 보면.
그니까. 우리 오늘 털리는 거야, 이제? 그러면? 어? 딴 데로 간다. 쟤 어제도 여기 순찰 돌았었던 것 같은데.
이름 뭔데?
못 봤어. 어제도 이쪽에서 만났었거든. 그 만화 색깔인데, 색깔이.
아, 나 이씨. 오늘 털리는 건가? 빨리 갖고 째야겠지? 다? 공룡들 다 포딩해서?
지금?
아니, 지금 안 갖다 놓으면은 갖다 놓을 타이밍이 없을 것 같은데, 쳐들어오면? 아니요? 아닙니까? 야, 4초 남았어. 빨리 와.
어?
임신, 이거. 태어난다, 애기들.
니 해.
물리. 너 각인 안 해?
어, 나 각인한 거 그거 있잖아.
그래, 나 다 한다.
어, 너 다 해.
내가 다 한다, 그럼.
나 각인 3마리 있어, 지금.
아, 그래?
네가 종자로 쓰는 것도 내가 각인한 거잖아. 하이, 하이.
Hi hi. 서버가 터졌나봐요. 아무것도 안 돼요. 곧 튕길 듯.
튕기지도 않는 백섭 때문에 레전드인데 나 진주 개 많이 캤는데.
개오바, 개오바, 개오바,
진주 8줄 캤는데. <laughs>
개오바, 개오바.
엉, 튕김.
튕김. 아직. 나 떨어져 죽어. 와. 와, 나 죽을 뻔. 나 아르젠이랑 있노, 왜.
나 진주 계속 캘게.
응. 집 근처에 있겠다.
어, 집에 딱 니가, 많아다,
마나다 했을 텐데, 딱 진짜.
어, 내가 딱 진주 동굴 처음 딱 들어왔을 때야.
가는 중이긴 한데. 아, 나 아르젠이라 너무 느려.
그리핀 없어?
아니, 나 바뀌지. 집 밖에서 숲 캐고 들어가는 거였는데, 나도.
아, 아까,
마나 만나서 뒤지는 거 아니야?
조심해.
안 보인다, 주변에 근데 마나가.
일로 안 오나? 아까 정찰 다 해서?
그럴지도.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아, 없네. 마나가 워낙 빨라야지, 뭐. 근데.
어디 근처에 있을 듯 근데.
근처에 있을 때. 근데 이미 들어온 것 같아.
아, 내 울리라이노들 열심히 가긴 해가지고 내가 밥 먹여놨더만 이게 뭐야 이게.
야, 그럼 울리라이노 인제 태어나겠다.
태어났네. 태어나 있냐 왜? <laughs> 마나 여기 있다!
<laughs> 집 다, 어? 어딨어?
마나 집 앞에.
사람 탔어? 사람 탔어?
사람 없어.
그 밑에 사람 있을 듯.
밑에?
어.
밑에 어디?
마나 밑에 사람 있을 듯.
사람 안 보여. 386 마나. 이거 좀 올 사람?
어,
못 오겠지?
나 지금 동굴 아니라 가볼게. 일단 나 나가는 중.
얘 죽이는 게 맞는 걸까 근데? 그치?
상황이가 나 때리는 거 보면 때리는
야, 마나 뛴다.
뛴다고?
마나 점프 뛰었는데?
사람 탔어?
아니, 안 탔어. 내가
때리면서 갑자기 뛴 거야?
때려서 뛰었나봐. 빨리 와봐. 나 무서워. 마나한테 뒤질까봐.
어몽어스 맞네. 어몽어스가 내가 아까 그거 같았잖아.
크리퍼 같다고.
어.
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
얘도 한국인이.
이 새끼 사람이 어디 있는지가 중요하지. 인공 파츠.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, 울리야. 일어나. 이거 봐, 울리로 치면 도망가는 건가?
어디 갔어?
오, 울리 버그 걸렸어.
왜?
울리 풀 차지로 계속 때려줘. 나이스.
안장 팔았어.
대가 한 장이다.
아, 나 대가 안장이라고?
마나 대가 한 장이야.
나 빨리 키차를 올려놔.
야, 도망쳐.
빨리 키차를 올려놔.
일단 도망쳐야 돼. 이거 다 먹어. X종이랑 대가 한 장이랑 적당한 거니.
대가 안장? 많아? 쩐다.
<gasps> 와, 암호 100이야. 미쳤어.
안장이 암호가 100이라고?
110이야.
마나 잡아올게, 킬라.
씨발.
하우스 왔다.
어머, impostor로 바꿀까? 이런 카오스. 우리 부족명 바꿀까?
바꾸자.
야!
어?
얘 왔다.
집 앞이야?
집 앞인가봐. 얘네 킬 떴어, 지금.
하우스 킬 떴어?
어. 빨리 와봐. 나, 아, 뭐야, 그리핀이 없잖아. 씨.
나한테 있는데, 그리핀?
그니까 빨리 와봐. 얘네 온 거 같아. 집 앞에.
나, 잠깐만. 아, 나 기력이 없어. 기력 좀 채우고 와.
어디서 죽었지? 어, 여기 있다, 인벤. 몇 가지 쏘나 보네. Impostor. 그냥 맨몸으로 왔는데, 얘네?
맨몸이야?
뭐야, 이거는. Impostor. 채찍 하나 가지고 왔네, 뭐지? 두 번 죽었는데?
호브업을 하고 들어올라나?
몰라, 이 보라색, 뭐야, 앞에, enemy, enemy, enemy 프테라.
오케이.
집었어. 야, 집었어. 활강으로 낮춰. 야, 더구 빨리 활강으로 낮추라고. 너 어딨어? 어, 오케이.
여기 있다. 포장 하나밖에 없어.
야, 뭐, 야, 왜 와이번들이 따라오지? 야, 와이번 뭐야, 씨.
저거 테라 잡으라고 놔뒀어. 잡는다. <laughs>
야, 와이번 알 훔치는 건 지금 그만해야겠는데? 우리가 위험하다, 야. 와, 대가 87, 7이야, 안장. 안장 방어.
그것도 안장 올려놓자, 일단.
어.
와이번 아예 그만 훔치나?
어, 기가 왔다. 야, 기가 꺼냈어.
기가